지하철을 타고 도보로 오시는 경우 양재역 5번 출구, 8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大家好，我做自我介绍，我叫申桂学，住在首尔瑞草区两彩洞。我的年龄71岁，我学了5年的汉语，今后请大家多多关照。
너무 놀라 뒤돌아보네. 하하하하 웃으시네. 웃음소리에 고개 들어보니 구름 모자 어디로 갔나요?
바람결에 날려갔나요? 뒷춤에 감추셨나요? 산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살금살금 다가가서 공연히 혼줄 만났네.
아이고, 우리 손주들 사랑해요. 우리 손주들 사랑해요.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살금살금 다가가서 구름 모자 벗겨오지. 이놈하고 불평 내리시네. 살금처럼 고함을 치시네. 너무 놀라 뒤로 자빠졌네. 하하하 웃으시네. 웃음소리에 고개 들어보니 구름 모자 어디 갔나요? 바람결에 날려갔나요? 뒷춤에 감추셨나요? 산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살금살금 다가가서 공연히 혼줄 만났네.
자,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이렇게. 자, 은채 손이 안 보인다.
이것은 뭐예요?
에?
응, 촬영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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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해.
근데요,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근데 잠깐, 한 명씩 하면 안 돼요?
응, 해. 아니, 같이 한 거야. 자, 아이고, 잘한다.
오늘은 어차피 같이 해야 되고 은채가 잘 안 보인다.
응, 잘했어요. 응, 응,
은채 밑으로 좀 얼굴 좀 내려서.
아니야, 그 은채가 저거 치우고 그 앞에 쓰라 그래.
계속, 계속.
이거 치우고 밑에.